안녕하세요. 요리는 커닝이다. 커닝하는 셰프 이태희입니다. 오늘의 요리는 혼자 없어예. 어, 뭐야 이거, 제주도? 혼자 오라고요? 아니요, 어서 오라는 얘기입니다. 제주도 하면 어떤 요리가 생각날 거예요? 갈치조림, 흑돼지구이, 그리고 전복, 전복장, 전복 게우젓이 있습니다. 요새 전복 싸거든요. 키로에 시장 가면은요 이만 오천 원에서 삼만 원 사이에 일 킬로그램 요새 구할 수 있어요. 그래서 입맛 돋구는 미네랄이 넘치는 바다의 산삼 전복 요리를 해볼 거예요.
오늘 커닝 셰프가 소개해줄 요리는 바로 제주도의 전통 젓갈 중 하나인 게우젓인데요. 게우는 바로 전복 내장을 뜻하는 제주도 방언이라고 합니다. 더운 여름 찬물에 밥을 말아 젓갈과 한술 크게 뜨면 잃어버린 입맛도 돌아온다고들 하는데 오늘 만들 전복 내장 젓갈과 함께 여러분의 입맛도 돌아왔으면 좋겠네요. 요리에 필요한 재료는 다음과 같습니다.
전복은 지금이 제철인데요, 팔월에서 시월까지예요. 바다의 산삼, 전복. 어휴, 살아있어요. 이 전복은요, 혈압 수치 줄여주고 동맥경화에 탁월한 효능이 있대요. 특히 또 타우린이 성분이 많이 있는데 이것 또한 시력 회복에 상당히 좋습니다. Good! 자, 이 전복에 또 필수 아미노산이, 아미노산이 있어요. 자, 아미노산은요, 간을 해독시키고요, 간경화, 간염 환자들한테 상당히 좋답니다. 그 외에 기타 등등 있는데요. 여러분, 어차피 이 요리는 커닝이니까, 자, 다른 요리는 뭐가 있나? 인터넷 커닝 좀 해보세요. 자, 지금부터 요리 들어갑니다. 전복 요리. 자, 씻으러 갈 거예요. 자, 여러분, 자와 같이 씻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따라오세요.
모든 요리에 있어서 재료 세척은 필수겠죠? 전복의 경우 칫솔과 같은 작은 솔을 이용하여 전복의 겉표면을 깨끗하게 세척해주는 것이 중요한데요. 특히나 여름철 어패류를 섭취하는 경우에는 이 세척 과정이 매우 중요하다고 합니다.
염분 있는 곳에는 비브리오균이 살고 있거든요. 그리고 특히 여름에 조심해야 돼요. 자, 어차피 수돗물 들어가면은요, 삼십 초 있으면 사멸되고 일 분 더 이상 있을 거예요.
여름철 어패류에는 패혈증을 일으키는 비브리오라는 세균이 번식하고 있는데 수돗물과 같이 염도가 없는 담수에서는 비브리오가 사멸한다고 합니다.
껍질 제거하겠는데요. 자, 칼로 하지 마세요. 손 위험하니까. 예, 뒤집어 보면 이제 껍질 있는 부분에 보면 여기에 숨구멍이 있어요. 숨구멍이 있는데 이쪽으로 안 하고 그 반대편 요 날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입에서 수저 뒤, 뒤집어 갖고요. 천천히 한번 밀어보세요. 어, 아직 좀 단단하네요.
아이고 하고 여기 보시면 자, 여기 막이 있거든요. 막을 이렇게 손으로 내장 안 터지게 이렇게 제거해 주시면 똑 떨어져요. 여기 관자 근육이 있죠? 붙어 있거든요. 요거만 이렇게 제거해 주시면요, 편해요. 자, 껍질 손질할 때 내장 터치지 마세요. 왜냐면 이 내장 다 쓸 거예요. 자, 근막 옆으로 손으로 이렇게 파서 덜어주고요.
게우젓의 핵심 재료는 바로 전복 내장. 따라서 손질을 할 때에는 반드시 내장이 터지지 않도록 조심해서 손질을 해주는 것이 중요하답니다.
손으로 이렇게 여기 이거든요.
또한 전복에는 식중독을 유발시키는 부위가 존재하는데요. 바로 식도와 이빨이 그 부위라고 합니다.
여기 아무래도
전복의 섭식 과정이 일어나는 이 두 부위는 세균이 많이 번식하고 있어 전복을 손질할 때 반드시 제거하는 것이 좋다고 하네요.
해서 버려주시고요. 자, 여기서 제거해 주실 부분이 있는데요. 모래집이에요. 이렇게 보면 여기 볼록 나온 거 있거든요. 요 안에 이물질, 모래집이 있답니다. 뭐 서걱거리는 그런 부분이 있어요. 요거 이렇게 잘라주시면 돼요. 잘라서, 잘라서 짠 버려주세요. 여기 볼록 올라온 부분, 요 부분이에요.
내장에서도 제거가 필요한 부분이 있으니 바로 이물질과 배설물이 들어있는 모래집.
자연산 구하기 힘들어요.
서걱거리는 식감을 내는 모래집은 전복 내장의 옆에 튀어나온 부분인데요. 이 모래집은 식감을 위해서라도 제거해주는 것이 좋겠죠.
자, 냄새로 확인하시면은요, 심하게 비린내 안 나고요. 그리고 누린내 나면은요, 절대 쓰면 안 돼요. 젓갈은 반드시 살아있는 거로 해야 됩니다. 살아있는 거 꼭 지키세요, 여러분. 살아있는 거 안전합니다. 자, 이거 한입 크기 먹기 좋게요. 썰어볼게요. 여러분, 너무 얇게 썰지 마세요. 염분 들어가고 하면요, 이게 나중에 작아 줄어들어요. 줄어들면서 식감이 없으니까 약간 도톰하게 쓰세요.
요리가 완성되면 전복이 염분에 절여져 그 크기가 수축된다고 하니 그것을 감안하여 잘라주는 것이 좋을 것 같네요.
자, 전복 손질이 이렇게 끝났습니다. 그 다음은요, 야채 손질 들어갈 건데요. 대파도 쓰고 청양고추도 쓰고 양파도 쓰는데요. 유튜브에 보면은 양파 넣으면은 수분이 좀 많아져요. 냉장고에 놨을 때 좀 더 오랫동안 보관해서 드실 수 있게끔 양파는 오늘은 사용 안 하겠습니다. 자, 청양고추 일곱 개, 세븐 갑니다. 세븐. 자, 총총총총.
드디어 야채 손질 차례. 청양고추와 대파의 흰 부분을 적당한 크기로 썰어 준비하면 오늘의 야채 손질 완료. 그리고 손질해둔 전복 내장을 잘게 다져 전복과 야채에 넣으면 게우젓을 위한 기본적인 준비는 모두 끝나는데요.
자, 지금 전복 내장과 전복 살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청양고추랑 대파 반쪽 들어가 있는데 그 다음부터 양념 들어가요. 자, 마늘은 제가 한 스푼 정도 넣고요. 크게 한 스푼. 아무래도 마늘 들어가면 발효가 됩니다. 그리고 생강즙은 다진 거 그냥 넣으면 씹을 때 생강 싫어하시는 분 많거든요. 생강 육즙 비린맛 잡아줘요. 요거 꼭 짜서 생강즙 꼭 짜서 넣고 버려주세요. 된장 한 숟가락 하나 넣어보고요. 그 다음 간은 모자르면 소금으로 할게요. 자, 여러분, 자, 버무려 보겠습니다. 쪼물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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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시지요. 아이고, 흘렸다. 쪼물락 쪼물락 쪼물락.
소금과 맛술, 액젓과 고춧가루 등을 이용하여 간을 맞추고 버무리면 오늘의 요리 게우젓이 완성.
냉장고에서 숙성하잖아요. 그러면 건조한 고춧가루에서 수분 좀 빨아주거든요. 그러면 조금 꾸덕꾸덕 물기 많이 안 생겨요.
여름철 잃어버린 입맛을 되찾아줄 오늘의 요리 게우젓. 깨끗이 소독한 병에 담아 냉장고에서 일주일 이상 숙성하면 그 맛이 정말 끝내준다고 하는데요. 무더위로 잃어버린 여러분의 입맛, 숨겨진 밥도둑 게우젓 드시면서 한번 찾아보시는 건 어떨까요?